제 별명이 개념입니다. 개요. 박 국장은 개요. 제 별명이 개념입니다. 개요. 박 국장은 개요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. 기익 분야의 어떤 전문성을 이렇게 평가해주는 우리 직원들의 그 별명이고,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오래 가지 않고 바로 시행하는 어떤 추진력을 좀 제가 가지고 있죠. 고등학교 때 축구 선수였습니다. 대전상고. 아주 축구부, 중부권에서는 대전상고가 그 왕년에 축구 명문이었죠. 그 당시 그 축구부, 명문 대전상고 축구부에 센터 포워드로 한 1년간 그 선수 생활도 했습니다. 학교 다닐 때는 반장을 도맡아 했습니다. 도맡아 하고, 리더십이 좀, 남들이 리더십이 좀 있다. 근데 저는 제 리더십은 어떤 카리스마를 <laughs> 가지고 있는 리더십이 아니라 이렇게 함께 가는 리더십, 남을 인정하는 리더십. 그래서 친구들로부터 좀 보스를 해도 괜찮다. 35년간의 공직 생활을 하면서 제 소신이 한 번 한 언행에 대해서는 기어이 지키는 그런 자세로 공직도 했고 또 생활도 그렇게 해왔습니다. 91년도 전국 사무관 공채 일반 시험에서 합격한 사람들 128명이 교육을 받았는데 그 128명 중에서 제가 1등을 했습니다. 그때 내려보니까 대전 우리 교육청에서는 교육감님을 비롯해서 아주 전국의 최고의 머리 좋은 수재가 우리 교육청에서 든든하다, 이런 말씀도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사과나무 그 뿌리를 저는 학교라고 저는 이게 규정을 하고요. 큰 그 몸통은 학교 이제 교장선생님, 관리자, 그리고 이제 가지, 이 가지는 우리 선생님들, 그리고 이 사과는 학생으로 저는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과나무 주인은 물론 학부모가 주인이 되겠죠. 그런데 그걸 가꾸는 농부는 바로 우리 교육행정 공무원입니다. 사과나무를 잘 가꿀 수 있는 그 역할, 사과나무에 대한 관심, 사랑, 애정, 봉사, 희생정신을 가지고 사과나무를 가꿔야만 그런 사과 열매를 맺게 할 수 있다. 그게 바로 우리 교육행정직의 역할이다. 대전교육 정책 전반에 대해서 학생, 학부모, 시민 입장에서 대전교육을 한 단계 발전시키는 그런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35년간 쌓았던 교육 역량, 행정 역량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좀 바쳐보고 싶다. 남들이 술을 잘 먹게 생겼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술을 못 하기 때문에 참 그게 제 공직생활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부분이었고 또 이 대인관계에 좀 흠이 됐던 부분이 아닌가 하는 게 아쉬운.